운전 중 휴대전화를 보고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번 사고 역시 인재일 가능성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경기 침체가 길어지면서 국내 기업들이 느끼는 체감 경기가 2년 가까이
이번 달 소비자 물가가 3.2% 오르면서 올해 물가
법인세, 상속세, 증여세, 재산세, 그리고 주식 양도세까지 부자들이 내는 세금이죠.
이런 와중에 근로소득세만 더 거쳤습니다.
피해자는 지금도 전국적으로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부가 피해를 막겠다며 내놓은 대책들에도 허점이 있다 보니
김정은 북한 노동당 총비서가 남한을 주적으로 지칭하면서 전쟁을 피할 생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정보기관이 한국 정부 관리들을 도감청한 걸 바탕으로 이 문건을 만들었다고.
최고 안보라인 내밀한 대화가 마치 옆에서 들은 듯 생생하게 담겨 있었습니다.
승인 안 해주고 날리면 쪽팔려서
국회에서 승인 안 해주고 날리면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랍에미리트의 적은 이란이라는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에 대해 이란 정부가 외교적으로 부적절하며 심각하게 지켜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South Korea, where the death toll now tops 150 in a crush of people who were out celebrating Halloween.
Will, what are you learning?
Fred, arriving here, we got this.
서울 용산구 이태원동 일대 할로윈을 맞아 인파가 몰리면서 대규모 압사 추정
현장에 나가 있었잖아요. 112 신고 안 들어와도 조치를 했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배치함으로써 해결될 수 있었던 문제는 아니었던 것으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문제에 대해 시간이 걸리더라도 한국 국민의 이해를 구하겠다.
일본산 수산물 수입 금지 조치 철폐도 정부는 국민의 건강과 안전에 위협이 있을 수 있는 결정은 절대 하지 않을 것이라고 거듭 밝혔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지 않을 것 같은데.
뉴스룸에 경찰이 들어온 장면을 저는 오늘 처음 봤습니다. MBC는 이번 사안에 대해 사상 초유의 과잉 표적 수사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언론사에 대한 부당한 압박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박민 KBS 신임 사장이 취임하면서 재창조 수준의 조직 통폐합과 인력 재배치를 언급했습니다.
검찰 출신 인사는 내각뿐이 아닙니다. 계속 검사 출신들이 꿰차고 있습니다.
도의는 사라지고 폭력만 남았다.
김 여사가 한 목사로부터 명품 가방을 받았다고 주장하며
김건희 여사의 계좌가 주가 조작에 사용된 사실도 확인했고 서울 양평 고속도로 사업을 둘러싼 의혹의 핵 쟁점은 무엇일까요?
김건희 특검법과 대장동 50억 클럽 특검법에 대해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